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더리움클래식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37,000원에서 급등 후에 숨고르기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 같은 경우에는 37,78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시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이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인생 졸업할 수 있는 코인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100만원 정도 매수 진행하시고 최근 수익으로 무려 8천만원 수익을 보셨고 첫 외제차를 뽑으셨다고 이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감사 인증까지 해주셨습니다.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하고 무지성 개매매하지 않으시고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결단력과 시장 타이밍까지 맞았기 때문에 이렇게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또 제가 추천드렸었던 업비트, 이 급등 코인, 이 포착 종목 담아가셔서요, 현물로만 단 7일 만에 660% 3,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가져가시면서 이런 식으로 감사 인증을 남겨주셨고, 또 이분은 전화까지 오셔서 인생 졸업 코인 알고 싶으시다고 현재 투자금이 100, 200만 원 시작되는데 투자 금액이 소액이라서 걱정이 많으셨지만요, 매주마다 이런 식으로 100만 원, 60만 원, 100만 원 꾸준히 수익을 보시면서 수익금은요, 은행 계좌에 담아가시고 계십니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을 공개하지 않는 이유가 이 정보가 많은 분들에게 공개가 되면 이 개인 투자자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서 이 거래량에서 표시가 나겠죠. 즉, 갈 코인도 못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남겨주신 분들께만 이렇게 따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저희에게 몇 번이나 더 남았으니까요. 함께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이렇게 문자 1번 또는 급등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단기 급등 좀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코인 제가 이 두 달 전부터 지속적으로 이 구간에서 모아가야 되는 코인이고, 이더리움의 강세장 도래할 거기 때문에 매집하셔야 된다고 이 바닥권 구간 23,000원 부근에서부터 추천을 드리면서 결국은요, 제가 이 펌핑 이 3만원 그리고 이 4만원 구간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유튜브 영상으로도 추천을 드렸고 정보방에서도 추천드렸었던 이 두 달 전 이 바닥권 영상 보겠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코인 이런 식으로 이 삼중바닥 만들어주면서 이 자발트 코인의 메타에서 조금씩 이 준메이저, 이 메이저 코인들의 메타로 만들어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추세전환 직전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확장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 장기 이평선을 돌파와 동시에 이 큰 상승 파동 시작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 정확히 말씀드렸던 대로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이 삼중 바닥을 만들어 주었고요. 제가 펌핑이 나올 수 있다라고 표시를 해드렸었던 이 3만원에서 이 4만원 이 구간까지 현재 어떻게 되었죠? 이 정확하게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에서부터 3만원에서 이 4만원 이 구간까지 정확히 터치해 주었습니다. 자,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이 바닥권에서 꾸준히 물량 모아 가셔서 이 최고점까지는요, 무려 이 89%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셨고, 또 제가 이 선물 포지션 분산 투자로 레버리지 10배 소액 잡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진입하셨던 분들은 이 890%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 가셨습니다. 자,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자신있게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이 삼중바닥을 만들어주고 이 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본격적인 이 상승 랠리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고 똑똑히 보여드립니다. 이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테고, 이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들을 돌려보시거나 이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 지금껏 추천드렸었던 이 모든 내용들이 다 확인 가능하니까요. 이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속 제 개인 번호 010-5880-8646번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의 이 보유 종목 상담, 들고 계신 종목 타점이 문제가 없는지, 이 손실이라면 손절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분석해 드리면서 또 이 단기 급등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2020년 1000% 상승을 이끈 이 이더리움 신호 역사가 반복될까라는 기사를 살펴보시면요. 이 이더리움 가격이 2022년 6월 이 최저치인 880달러까지 하락한 이후에요. 이 점진적으로 상승을 했고, 이더리움은 상승하는 동안 더 높은 저점을 형성을 하여 이더리움이 반등할 때마다 이 상승을 가속화하고, 가장 최근의 반등은 10월에 발생을 하며 600일 만에 마침내 이더리움 이 가격은요, 상승 추세선 이 구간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즉 2020년 이더리움 대상승이 시작되었었던 이 구간과 현재 위치가 매우 유사하며 과거에 동일한 모멘텀이 나와준다면요, 이번 사이클에서 1000% 상승을 하면 이더리움의 가격은 27,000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하며 현재 가격에서는요, 40%와 90% 수준인 3,500달러와 5,000달러가 더 합리적인 목표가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즉 이더리움의 이런 훈풍의 여파로 이더리움의 클래식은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상승 이 수십 배, 수백 배 펌핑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차트 살펴보시면요, 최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역대급 거래량 맞먹는 볼륨이 실렸고요. 이 가장 큰 거래량이 나왔었던 이 지점이 바로 이 과거 강한 펌핑의 시발점이 되었었던 1차 눌림 이 구간, 이 위치이며 의미 있는 이 구간에서 저항 매물대 물량을 소화해 준 것으로 보여지고, 이 강한 펌핑 후에 이 미들 라인 꾸준히 지켜주면서 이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아준다라는 것은요, 이더리움 클래식은요, 이 6만원 이 구간까지는 가볍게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앞전에 이 펌핑으로 인해서 이 역배열이었었던 이 이평선이 이 정배열로 자리를 잡아주면서 이격도가 크게 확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 turnaround, 즉 이 추세 전환의 시발점이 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이 주체 세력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상승 랠리를 만들 수 있는 위치이고, 비트코인의 흐름, 시장 눈치를 보면서 현재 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주는 이런 모멘텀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지금 위치에서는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서 앞전에 제가 추천드렸었던 이런 구간처럼 최저가 타점에서 잘 잡아간다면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더리움 클래식은요, 이 글로벌 이 선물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현물 기준 현재 이 위치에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 단기 목표가 이 6만원 구간까지만 우리가 수익을 본다 해도 지금 위치에서 이 구간까지는 60% 수익이기 때문에 레버리지 10배 기준으로 600%를 가져갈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 선물 포지션만 잘 잡아간다면요, 이 몇백 퍼센트 그리고 이 몇천 퍼센트 가져갈 수 있는 인생 역전의 기회는 충분히 옵니다. 과거 이 불장의 히스토리를 보면요, 알트코인들의 대폭등 시기에서는 바로 이 NFT meta 그리고 밈코인 메타, 웹3 등 이 다양한 메타 전환이 되었을 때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처럼 이 뚜렷한 메타 전환이 없는 이 시기에서는요, 하나의 메타를 주도해 줄 수 있을 이 대장격 코인, 이더리움클래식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부터 눈여겨보면서 관심을 가지셔야지만 이런 폭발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요, 제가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시황 분석과 단기 급등이 임박한 현물 코인들, 종목 추천 매매 전략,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선물방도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면서 수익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무료 정보방이지만 이 VIP방 못지않은 이 연이은 수익 랠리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실력 확인을 하시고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이외에도 코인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빠르게 전달해 드리면서 이 선착순 한정 이런 분들에게는 이 트레이딩의 모든 것, 이 차트 분석 자료 전자책을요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책 안에는요, 이 기술적 분석 방법, 추세매매 기법, 노하우까지 다 들어있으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앞전 1기 정보방 이 정원이 마감이 되고 이런 식으로 2기 정보방 이 개설을 했는데요, 이 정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각 방마다 프라이빗하게 소수 인원을요, 이 300명, 이 300명 제한을 걸어 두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코인, 현재 알트코인의 대장격이 이더리움 강세 추세를 잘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의 커플링 코인으로 이더리움 클래식은 시총이 가벼운 만큼 이 폭발적인 펌핑을 가져갈 수 있고요. 또 최근에 이 강한 펌핑, 큰 거래량이 들어왔고 이 눌림 구간에서는요, 거래량 이탈 없이 꾸준히 감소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주체 세력의 이탈 없이 이 개인들의 차익 물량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은요, 현재 단기적으로 추세 전환이 되었고 이 midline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만들어주면서 결국은 이 큰 그림상으로는 이 상단 채널, 이 6만원 이 구간까지 try하는 펌핑은 나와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더리움 클래식은 무지성 개인 매매 현재 위치에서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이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최저가 바닥 타점 잡아서 큰 수익을 안겨드렸던 것처럼 이 대응 방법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